존경하는 박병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 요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국민의힘 최형두 의원입니다. 제가 자란 마산은 3.15 의거와 부마민주항쟁으로 두 번이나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다시 세운 자랑스러운 도시입니다. 6.25 때는 대한민국 최후의 보루였습니다. 국군과 시민, 미군 25사단이 북한군에 맞서 마산 방어 전투를 벌였고, 마산 지동에서 해병대 김성은 부대는 북의 6.25 기습 남침 이후 최초의 반격에 성공했습니다. 그 최후의 보루 마산에서 10년 뒤에 대규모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바로 3.15 의거입니다. 3.15 의거는 서울에서 천리나 떨어진 마산의 시민 학생들이 부정선거 당일 대한민국 최초로 총탄에 맞서 항거한 최초의 유혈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대규모 1차 시위부터 4월 11일 2차 시위까지 4.19 혁명의 결정적 기폭제 역할을 하였습니다. 시위 당일에만 1만여 명이 참여하였고 13명의 사망자와 850여 명의 이상이 다치고 구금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를 바꾸고 민주주의를 다시 세운 3.15 의거가 60년 넘는 세월 동안 법의 사각지대에 놓인 채 진상규명, 명예회복 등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120여 명이 명예회복과 보상을 받았지만 1만여 명의 참여자는 아직 진상조사조차 한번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3.15 특별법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첫 이정표 1960년의 봄 마산 3.15 의거의 역사적 위상을 바로 세우고 당시 시위에 참여한 희생자들의 공적을 정당하게 인정하기 위한 진상조사를 위한 법입니다. 대한민국의 이 자랑스러운 민주주의가 비단 서울만이 아니라 먼 천리나 떨어졌던 마산합포, 마산, 창원, 그리고 전국 곳곳에 국민들의 노력에 피와 땀의 결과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기 위한 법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 현대사의 최초의 시민민주화 운동이지만 그 역사적 의의에도 불구하고 아직 별도의 법정단체도 없습니다. 너무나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3.15 당시 교복 차림으로 거리에 뛰쳐나왔던 학생들은 지금 팔순 노인이 되었습니다. 부정선거에 항거하다 숨지거나 다친 피해 당사자나 유가족이 진상조사도 없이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3.15 그 부정선거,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철저하게 유린했던 그 부정선거가 그렇게 전국적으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도시에서도 바로 3.15 부정선거 당일날 이렇게 대규모의 유혈 시위는 없었습니다. 그런 자랑스러운 역사와 전통의 도시에서 지난 60년 동안 침묵하고 이에 대해서 조사 한번 받아보지 못했다는 그 포환을 이제 저희 마산 사람뿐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은, 지역에 사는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은 한 번쯤 그 역사적 공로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3.15 이거는 민주화 정신의 뿌리이자 헌법에 명시된 권리를 지키기 위한 한국 현대사 최초의 유혈 시민 민주화 운동으로 이 법 제정을 통하여 진상조사와 명예회복 그리고 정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법안 논의 과정에서 많은 부분을 수정했습니다. 수정안에는 진상조사 수행기관을 국무총리 산하 특별위원회가 아니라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로 변경했습니다. 진화위의 조사는 광주민주화운동 피해조사처럼 서울 중심이 아닌 창원시 주도, 지역 주도로 3.15 의거에 대한 진상조사가 가능하도록 수정하였습니다. 이는 과거사 조사 때마다 특별법에 따른 진상조사를 추진하는 전례를 남기지 않고 진화위가 통일적으로 지역자치단체와 협력하여 조사하고 그 결과에 따른 보상을 함으로써 미래 세대에 대한 재정 부담도 획기적으로 줄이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다른 과거사 조사 사례도 모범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3.15 법안에 이르기까지 창원시의 5분 국회의원님, 경남도의 전 여야 의원님, 그리고 서울과 수도권 전국의 많은 여야 의원님들이 뜻을 모아주셨습니다. 40만 마산합포 마산 해운구민, 105만 창원시민, 350만 경남도민, 아니 대한민국 지역에 사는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간절히 염원을 모아서 이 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주십시오. 그리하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는 비단 서울뿐 아니라 대한민국 전역에 수많은 시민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이루어진 자랑스러운 기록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해 주십시오.
네, 최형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토론을 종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3.15 의거 관련자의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248인 중 찬성 246인, 기권 2인으로서 3.15 의거 관련자의 명예회복 및 보상 등에 관한 법률안은 행정안전위원회의 수정안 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